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외롭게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한 위안잔치가 빛고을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나눔사찰 광주 소원정사가 배호 노래의 1인자로 꼽히는 월연스님과 불자가수 배아현을 초청해 어르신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광주 BBS 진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홀로 지내는 독거 노인들이 한 끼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자주 찾는 광주 자비신행의 식당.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아코디언 연주가 흘러나오고 호소력 짙은 독보적 음색으로 60, 70년대 한국 가요계를 풍미했던 배호의 최고 히트곡 돌아가는 삼각지를 배호 모창의 1인자 월연 스님이 열창합니다. 중후한 저음을 바탕으로 애절하게 부르는 배호 특유의 매력적인 바이브레이션이 그대로 묻어나오고 배호가 살아 돌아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해 광주 소원정사 주지 도계스님이 마련한 위안잔치 현장입니다. 어르신들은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과 흥겨운 노래가락에 오늘 하루만은 삶의 고단함을 잠시 잊어봅니다.
배아현 가수가 여러분에게 따뜻한 공양 제공하는데 오늘 점심 한 끼 맛있게 드시고 늘 건강하셔야 자주 여러분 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따뜻한 공양 한 그릇 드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경로 행사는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어른에 대한 공경심과 효실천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어 펼쳐진 공연은 불자 가수이자 트로트 신의 배아현이 꾸미는 무대. 특유의 간드러지는 창법으로 부르는 트로트 메들리가 흥을 돋우며 어깨춤까지 들썩이게 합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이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흥겨운 노래에 박수갈채가 쏟아지고 어르신들의 얼굴마다 함박 웃음이 피어납니다. 배아현은 공연 이후 앞치마를 두르고 직접 배식 봉사에 나서며 어르신들의 만수무강을 기원했습니다.
이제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요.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께 이제 그 마음 따뜻한 공양 한 그릇 그래도 대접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한번 마련했습니다.
백행의 근본이 되는 효행. 가정의 달을 맞아 효를 실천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돌아보는 하루가 됐습니다. BBS 뉴스 진지훈입니다.